어제 모기가 한 마리가 들어왔어요. 어제 정수랑 룸메이트 했는데 모기가 한 마리 방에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정수랑 저랑 같이 누워있는데 계속 저한테만 오는 거예요, 모기가. 김정수 씨가 옆에 있는데도 무조건 저한테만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모기가 빌런즈구나.
나는?
모기가 빌런즈구나.
그게 무슨 말이야?
너 일로 와.
너 지금 아무 말이나 막 한다고 그게 말이 아니야.
우리 형들이 정리해 주실 거야.
하지만 그러나 제가 없을 때는 정수한테 그래도 가더라고.
그러니까 너가 없을 때 빌런즈가 나한테 온 얘기야? 온다는 얘기야?
아, 그 모기가 날 좀 더 좋아했나 봐.
너 오늘 실패.
가온 씨 수고하세요.
근데 사실 이게 좋은 일이 아니에요. 제가 그래서 모기를 물렸습니다, 여러분. 네. 어쨌든 어제 그렇게 모기 씨를 하늘나라로 보내고
야, 빌런즈라며.
아, 예.
오늘 소감 완전 실패.
천국으로 보내드렸어요. 천국으로. 네. 네.
이거 어떻게 할 거야?
<laughs> 웃었잖아.
<laughs>
웃은 사람들 있잖아. 어쨌든
야, 다시 다시.
안녕 얘들아. 나 가온이 안녕.